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이번 녹음은 뉴질랜드에서 살게 된 난민에 관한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삼 일 저녁입니다. 제가 지금 시드니의 북동쪽 하늘을 보고 있는데요. 저쪽에서 지금 천둥이 치고 있습니다. 가끔 치는데 마치 그게 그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런 모습 같아서 아주 으시시합니다. 오늘 녹음에서는 뉴질랜드로 간 난민에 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어떤 난민에 관한 스토리가 좀 알려지게 돼서 이제 그걸 다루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 본론으로 가기 전에 다른 이야기 두 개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멜번에 산다의 댓글을 그 별개의 녹음으로 올리곤 했었는데 이번 달에는 올리지 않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제가 그 댓글이라는 것의 근본적인 취지를 살려 제가 글로 댓글을 하나 남겼습니다. 멜번에 산다 페이지에. 그것은 얼마 전에 손피디님께서 책을 한 권 끝내셨죠. 그래서 그 사건을, 그 업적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가 글로 아주 짤막한 글을 남겼는데요. 이 녹음을 들으시는 분들은 다 그 내용을 잘 아실 거라 제가 짐작합니다. 손피디님께서 거의 한 지난 이 년 동안 제일 먼저 올라간 게 이천십칠 년 구월 일일에 올라갔으니까 한 뭐 몇 달 빠지는 이 년이에요. 그만큼 동안 호주 역사를 다룬 책 하나를 녹음으로 만들어서 올리셨죠. 그걸 뭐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우리에게 읽어주신 건 아니고 그 내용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는 그런 형식이었는데, 뭐 어떨 때는 혼자서 하시고 마지막엔 혼자서 하셨지만 그 전에는 이제 다른 분들과 함께 홍 작가님 혹은 롱블랙님 그리고 클로이님과 함께 녹음을 하셨죠. 그 한국의 교민사회에 혹은 교민사회의 역사에 충분히 의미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 옆에서 본 것은 아니지만 거기에 들이신 시간과 노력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번 일은 호주 역사의 삼 대 사건 중 하나다라고 말할 수 있, 있지 않을까 해요. 그래서 삼 대 사건이라고 말했으니까 나머지 두 개는 무엇이 될까 제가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제가 뭐 이참에 선정을 해버렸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첫째는 이 호주라는 땅에 처음 사람들이 와서 살기 시작한 그 사건, 몇만 년 전에 있었던 그 사건이겠죠. 그리고 나머지 한 사건은 올리비아 뉴튼 존이 가수로서 성공한 사건, 뭐 그 사람이 판을 일억 장 이상을 팔았다는데 뭐 그래미상을 네 개를 받고 무슨 뭐 싱글로 두 개의 플래티넘, 뭐 앨범으로 두 개의 플래티넘과 네 개의 더블 플래티넘 뭐 이렇게 팔았다고 하는데, 하여튼 그런 두 개의 사건과 더불어서 이 손 피디님이 이번에 이 호주의 역사책을 이렇게 팟캐스트로 한글로 된, 한국말로 된 팟캐스트로서 끝내신 것은 삼 대 사건 중 하나가 아닐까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허황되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손 피디님께 그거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 녹음을 들어보시면, 마지막 회 녹음을 들어보시면, 그 역사편 마지막 회 녹음을 들어보시면 거기 그 호주 사람들이 구십구 년에 국민투표를 통하여 국가원수를 바꿀 것인가 이런 걸 했다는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 얘기는 제가 사실 작년에 멜번에 갔을 때 손 피디님께 아 이거 재밌는 내용입니다 라고 말씀드린 세 개의 내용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것이었었죠. 제가 사실 그 국민투표 내용은 이 키위랑 호주 과자에서 자세히 다룬 적이 있어요. 제가 삼 부작으로 만들어서 다루었습니다. 일 부는 호주 수상 폴 키팅, 그리고 두 번째는 존 하워드에 대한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 녹음이 여왕 퇴출 국민투표 작전. 이거 모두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올린 것인데요. 그 주제에 관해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알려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 이야기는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게 있죠. 한국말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파고 같은 거. 그게 이제 뭐 점점 많이 쓰이기 시작한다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들은 얘기는 그것이 생기면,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것이 사회에 쓰이기 시작하면 그것이 현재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을 다 대신해서, 상당 부분 대신해서, 그것이 뭐 변호사도 그 역할을 이 인공지능이 대신하고, 그리고 회계사도 이제 사람이 하지 않고 인공지능이 하는 그런 세상이 올 거라고 우리가 배웠는데, 지금 유월 십구일에 난 기사를 보면 Artificial Intelligence 때문에 누가 일을 하게 되었다 이런 기사가 있어요. 그 기사의 제목의 일부를 읽으면 Australia's Artificial Intelligence Revolution, 호주의 인공지능 혁명, Baby Boomers Returning to Work. Baby Boomer는 한국말로도 베이비 부머라고 하더군요. 대표적으로 오십팔 년 개띠 혹은 그 앞뒤에 태어나신 그분들, 그분들을 포함한 그 세대의 사람들이 지금 일터로 돌아오고 있다. 이게 이 기사의 제목이에요. 그래서 이 기사의 내용은 그 Center for Economic Development Australia라는 단체에서 무슨 토론회 같은 걸 했다는데, 거기에 나와서 여기저기 어떤 사람들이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은 멜번 대학의 비즈니스 스쿨의 학장인 양반인데, 그 양반이 뭐라고 했느냐 하면, 사람들이 일터로 돌아오고 있다. 왜냐? Because jobs growth is strong. 왜냐하면 일자리가 많아지기 때문이다. Who is coming back in? 누가 돌아오고 있느냐고요? More women. 더 많은 여성이 돌아오고 있고, But increasingly people over the age of fifty-five. 오십오 세 이상인 사람들이 과거에는 그때쯤 되면 이제 점점 일을 적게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 사람들이 다시 일터로 돌아오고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것은 멜번 비즈니스 스쿨에 있는 학장이란 양반이 말한 것이고요.
그리고 그 토론에는 그 사람 말고 그 호주 우체국 Australia Post 거기에 사장이 나와서 또 말을 했는데요. 그게 여자네요. 근데 하여튼 그 양반이 뭐라고 했느냐 하면 과거에는 자기네 예를 들어 그 소포 같은 걸 다루는 일을 할 때는 젊은 남자들, 힘센 젊은 남자들을 쓰는 것 이외에는 다른 옵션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기계화됨으로써 그런 거를 관리하는 사람은 굳이 힘을 안 써도 되기 때문에 그냥 아무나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여성도 일을 많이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기사에 얼마나 많은 베이비 부머들이 일을 하게 되었는가 하는 관련된 통계를 하나 인용했는데요. 그게 이겁니다. 이천육 년에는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 중 팔 퍼센트만 일을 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같은 통계를 이천십팔 년에 내었더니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 중 십삼 퍼센트의 사람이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과연 노인들이 일을 원하는 세상이 좋으냐 나쁘냐 하는 것은 별개의 주제이겠지만 그 노인들께서 일을 하려고 했을 때 일자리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이제 또 다른 주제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일자리가 있으니까, 일자리가 생길 수 있게 되는 환경이 되었으니까 이제 돌아오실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기사는 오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 혹은 더 나아가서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도 일자리가 늘어났다 하는 것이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본론과 관계없는 두 가지 다른 이야기였고요. 이제 오늘의 본론인 뉴질랜드로 간 난민에 관하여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질랜드로 간 난민 이야기는 어디에서 시작되느냐 하면요. 이천일 년도에 배 이름 템파 혹은 템파 사건 그렇게 부르는 그런 일이 있었죠. 이천일 년 팔월에서 구월에 있었던 사건인데 사실 제가 이것을 구체적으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과거에 제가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팔 일 녹음과 오월 이십구 일 녹음에 보면 템파 사백삼십팔 명 난민 사건 일 그리고 난민 사건 이 이런 제목의 녹음으로 제가 두 개를 올린 적이 있어요. 템파 사건은 저에게도 상당히 깊은 인상을 준 사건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기회가 날 때마다 이렇게 눈이 그쪽으로 가는데요. 멜번에 산다에서 녹음을 할 때에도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사 일에 올라간 에피소드인 난민을 대하는 우리의 시선에 대해 거기에서도 제가 템파 사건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뭐 과거에 그걸 다 들으셨을 거라고 짐작은 하지만 그래도 오늘의 스토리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요.
이천일 년 팔월에 있었던 일이죠. 인도네시아에서 사백삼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아주 허름한 어선에 타게 됩니다. 이제 그 사람들은 소위 people smuggler라고 알려진 사람들에 의하여 이제 거기를 타게 되는데요. 이제 거기를 타면 결국 호주에 가게 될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오죠. 그래서 그 허름한 배는 뭐 자기의 힘으로 호주에 갈 수는 거의 없었고 이제 엔진이 멈추게 돼서 조난을 당하게 됩니다. 바다에서 둥둥 떠다니게 되는데 그걸 보고 있던 호주의 구조 당국 이 일종의 에스오에스를 그 주변에 칩니다. 혹시 그 근처에 배가 있으면 가서 도와주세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그 소식을 듣고 그 사람들을 모두 구조하러 간 배가 있었어요. 그 배의 이름이 바로 템파이죠. 그래서 이 사건이 템파 사건이라고 알려지게 된 게 바로 그것인데요. 그 원래 배의 이름은 인도네시아 말인데 팔라파 일 호라는 배기 때문에 이게 뭐 별로 이렇게 귀에 쌈박한 소리가 아니에요. 근데 템파는 노르웨이 배고 단어도 쉽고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훨씬 잘 알려지게 되었죠. 그 노르웨이 배의 선장, 그 사람 이름이 안 리넨인데 사실 이 사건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뭐 난민은 아니지만 이 사건 속에 중요한 결정들을 뭐 여러 개를 내리는데 이제 첫 번째 중요한 결정이 그 사람들, 그 조난당한 사람들을 모두 우리 배에, 그 사람 화물선이었는데 우리 배에 다 태운다. 그래서 다 태웠죠. 그 결정이 그 사건의 중요한 결정이고, 그 다음 그 배를 호주 앞에 있는데 호주가 오지 마라. 너 만약에 그 당신 배를 가지고 우리나라에 오면, 호주에 오면 그 사람들을 다 태운 상태에서 오면 당신은 people smuggler가 되는 거야. 당신은 범죄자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는 상황에서도 그 사람이 그냥 무시하고 배를 확 세게 몰고 호주 안으로 들어와 버리죠. 크리스마스 아일랜드로 오는데, 그래서 결국 이제 호주가 거기에 군대를 보내서, 여기서 크리스마스 아일랜드에 왔다는 것은 크리스마스 아일랜드의 그 조난당한 사람들 사백 몇십 명을 그 육지 위로 올렸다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배가 왔다는 거죠. 큰 배가. 그래서 거기에다가 호주가 군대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군대를 보내서 그 사람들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뭐 물을 주고 뭐 음식을 주고 이런 걸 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 이제 호주가 그 사람들을 일시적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이 어떻게 한 것이냐? 그 사람들을 군함에 실어서 에이치엠에스에이 마누라라는 호주의 군함에 있도록 해준 것이 이제 호주가 베푼 최대의 은혜인 것이죠. 그 국민 감정이 허락하는 최대의 은혜. 그래서 이제 그 군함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일부는 이제 뉴질랜드가 받아준다 그래가지고 뉴질랜드로 가고, 나머지 사람들은 지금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것처럼 저 태평양에 있는 어떤 섬들에 데려가서 난민 수속을 하고 이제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스토리는 이런 스토리였어요. 그 사람들을 뉴스에서 본, 그러니까 사람 하나하나를 우리가 잘 모르는 채 그냥 몇 명이다 이렇게만 알고 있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스토리였는데, 그 중에 어떤 한 사람이 당시에 일곱 살인 꼬마였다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지금 뉴스의 주인공으로 등장하게 되어 지금 몇 개의 기사에 올랐습니다. 최종적인 그 사람에 대한 소식은 뭐냐 하면 그 사람이 미국에서 주는 풀브라이트 장학금이라는 게 있죠. 그걸 받아가지고 이제 콜롬비아 대학에서 대학원을 다니러 공부를 하러 가게 되었다. 이것이 이제 최종적인 뉴스인데요. 그 사이에 있었던 일을 이 사람이 다양한 인터뷰를 통하여 혹은 자기 글을 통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다루게 될 내용은 세 개의 기사에 혹은 세 개의 글에 나와 있는 내용을 짜깁기해서 만든 건데요. 첫 번째 글은 이 사람 본인이 쓴 거예요. 이 사람 이름이 아바스 나자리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뉴질랜드의 잡지인 스핀오프라는 그 잡지에다가 자기 글을 하나 실었습니다. As a Tampa refugee, I have seen firsthand the impact when New Zealand takes moral leadership. 그런 글이 이제 첫 번째 글이고요. 나머지 두 개는 근래에 나온 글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째 글은 이천십구 년 유월 십팔 일 The Guardian에 나온 글인데요. 제목이 Tampa Refugee Taken in by New Zealand Wins Fulbright Scholarship. 뉴질랜드가 받아준 템파 난민 풀브라이트 장학금을 받다. 이제 그런 제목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글은 세 번째 글도 가디안에 올라온 건데요. 이 글은 언제 올라왔느냐 하면 유월 이십 일에 올라온 글이에요. 제목이 이겁니다. Not welcome in Australia. 오스트레일리아에서 환영받지 못한다. From Tampa refugee to Fulbright scholar via New Zealand. 템파 난민에서부터 풀브라이트 장학생으로 되기까지 뉴질랜드를 거쳐서, 이게 제목이죠. 그래서 그 세 개의 글에 나온 내용을 조금씩 조금씩 제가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라 그러냐면 이 사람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왔는데요. 이제 부모님이 있고 자기네가 그 형제 자매가 다섯 명이에요. 그래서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자기인 것이죠. 이 사람들이 원래 아프가니스탄에 살 때에도 자기네가 소수민족에 속했다고 합니다. 하자라즈 이런 사람이었다는데 자기네가. 그런데 당시에 아프가니스탄의 권력을 갖고 있던 탈레반은 이 하자라스라는 사람들을 박해했는데 어느 정도로 심하게 했느냐 하면은 축구 경기를 하면 왜 축구 경기 중간에 쉬는 시간 동안 무슨 뭐 우리가 무슨 공연을 본다거나 아니면 뭐 응원하는 사람들이 나가고 뭐 그런 걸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탈레반들은 어떻게 했느냐면 전반전이 끝나면 이 하자라스라는 사람들을 그 경기장에 데리고 나와서 돌로 죽였답니다. 이제 그런 거를 중간에 경기 중에 보곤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점점 살기가 위험해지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도시에 살지 않고 이 산에 살고 그랬는데 처음에는 산에 살면 안전했대요. 그런데 점점 더 탈레반들이 이 지방으로 퍼지게 되면서 산에 사는 것도 안전하지 않게 되어 자기네 아버지, 자기네 아버지가 트럭을 운전하는 게 직업이었다는데 중대 결정을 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더 이상 살 수 없다. 아프가니스탄을 떠나자. 그래서 이제 거기를 떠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파키스탄에 갔답니다. 그리고 파키스탄에 좀 살 수 없을까 했는데 거기도 뭐 녹록지 않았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에 갔답니다. 어떻게 좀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이제 이렇게 하면서 보낸 시간이 육 개월이었대요. 그런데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뭐 돈을 주면 호주로 갈 수 있다 이런 소문을 들었겠죠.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새벽에 갑자기 자기네 부모님이 자기를 깨우더랍니다. 그러면서 자, 짐을 준비해서 빨리 따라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당시에 가지고 있던 짐이라는 것은 자기가 입고 있던 옷 이외에 바지 하나, 윗도리 하나, 그거랑 연필, 그리고 공책, 그거를 비닐봉지에 담아서 손에 들고 부모님을 따라갔대요. 부모님을 따라가서 간 곳이 그 배 위였던 것이죠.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이제 이 사람이 일곱 살인데 학교를 다니지 않고 이렇게 난민이 되려고 했으니까 거기에 시간이 엄청 많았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시간이었겠죠. 우리가 어, 어디 가서 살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면서 기다리게 된 시간. 그 시간 동안 자기네 부모님이 자기더러 야, 우리가 어느 나라에 가건 간에 그 공부를 잘해야 되니까 여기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서 공부를 시켰다는 게 이 사람네 말이 그 페르시아 말이에요. 파르시. 그거를 공부를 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르시를 그 당시에 공부를 많이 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이 키위랑 호주 과자를 열심히 들으신 분들은 파르시에 아주 익숙하시죠. 왜냐하면 오마르 카이암이 쓴 루바이아트, 그게 파르시로 쓰여진 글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알려지게 된 아까 팔라팔 일 호라는 거 있죠? 거기에 이제 타게 돼요. 그런데 그 people smuggler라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그 배에다가 사람들을 최대한 싣습니다. 왜 우리가 육이오 때 기차 타는 모습 보면 단순히 그 기차 안에 타는 게 아니고 막 기차 위에도 올라가고 막 옆에도 붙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배에 그냥 사람들이 있을 만한 데 태우는 것뿐만 아니라 배에도 그 밑에 창고가 있다는데 거기에다가 사람들을 막 넣고 그래가지고 배에 사람을 꽉 채워서 이거를 바다로 밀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배에 있는 엔진을 이용하여 어떻게 호주 쪽으로 오게 됐었죠. 그러다가 그 엔진이 멈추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파도가 이끄는 대로, 바람이 이끄는 대로 흘러가게 되었죠. 이 사람의 기억에 따르면 뭐라 그러냐면 파도가 한 번 칠 때마다 그쪽으로 배가 넘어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아슬아슬하게 배가 버티고 있었던 것이죠.
이 사람은 당시에 일곱 살짜리 아이였기 때문에 원래 항해라는 것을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인지 아니면 이것이 어떤 예측하지 못한 사건인지 잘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상황이 되었을 때 사람들이 막 소리 높여 기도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이런 거예요. 신이시여, 만일 우리가 여기서 죽게 된다면 자비롭게도 우리의 시체를 바닷가로 흘러가게 함으로써 우리가 땅에 묻힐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옆에 있는 사람들이 했다는 겁니다. 이제 그걸 듣고 이 아이도 알게 된 것이죠. 아, 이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계획하여 온 게 아니고 지금 이게 지금 어려운 사태구나. 그 이 사람이 들었다는 기도가 하도 생생해서 제가 그 기도의 내용을 여기서 읽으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기도했습니다. Praying aloud. Aloud는 아주 목소리를 내서 크게 기도하는 거죠. That should this be their final moments, 만일 이것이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라면, 우리의 마지막 순간이라면, then may God deliver their bodies. 그 몸을 보내주십시오. To shore, 바닷가로. So they could be buried on land. 그래서 땅에 묻힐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사람들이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들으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이 아이가. 그런데 놀랍게도 그 기도를 들었다는 것이죠. 그 신비스러운 힘이 그 기도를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노르웨이 배를 그 사람들에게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그 템파가 와서 이 모든 사람들을, 그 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다 템파에 태워서 결국 호주의 바닷가로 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호주 영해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호주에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군의 배 위에다가 이 사람들을 태워서 바다 위에 띄워놨죠. 그래서 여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이 사람이 아까 이름이 나자리라고 했지 않습니까? 아바스 나자리와 그의 가족은 were at the mercy of international goodwill. 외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도움으로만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상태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 배 위에 있으면서 이 사람이 기억을 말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Every day we received updates that sorry, nothing has happened. No country is willing to accept you. 이렇게 매일 뉴스를 알려줬다는 거예요. 그 호주 해군이 와서 말했겠죠. 미안하다. 그 어떤 나라도 너희들을 받아준다고 하는 곳은 없어. 라고 매일 뉴스를 듣고 있다가 어느 날 뉴질랜드에서 백삼십일 명을 받아주겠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때 이 사람은 뉴질랜드가 나라인지도 몰랐고 나라인지를 알게 됐을 때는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다는 겁니다. 뉴질랜드가 어디에 있는지 몰랐다는 것은 단순히 이 사람만의 경험이 아니에요. 한국에서 많은 경우에 뉴질랜드에 간다고 뭐 이천십구 년에 한다고 하면 뭐 어디 있는지 알겠지만 구십 년대에 뉴질랜드에 간다고 하면 그게 유럽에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이 난민들도 뉴질랜드에 가게 됐다고 했을 때 그게 어딘지 원래 몰랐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호주의 군함을 떠나 뉴질랜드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뉴질랜드에 갔을 때 살게 된 곳이 어디냐? 망에레 Refugee Resettlement Center. 그러니까 망에레라는 곳에, 오클랜드에 있는 동네 이름이죠. 거기에 그 난민 정착소 혹은 재정착촌 그런 곳에, 난민 사는 곳, 거기에서 이제 살게 된 것이죠. 근데 뭐 그때 일곱 살이었으니까 거기가 뭔지 뭐 잘 알았겠습니까? 그 자기의 기억에는 어떤 게 느껴졌느냐 하면, 야, 땅이니까 이게 배가 아니고 땅이니까 움직이지 않는다. 땅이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다음에는 이제 삼시세끼 이제 식사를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왜냐하면 그 호주 군함에서는 먹었겠지만 그 전에는 좀 위험하게 살지 않았겠습니까? 뭐 끼니 때마다 뭐 늘 먹을 수 있었던 것은 아니겠죠. 그래서 regular meals, 그게 기억에 남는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떤 것이 생겼느냐? 지금 그, 그 아까 그 인도네시아의 배에 탄 사람들은 뭐 원래 다 알고 있던 사람들이 무슨 동창회처럼 다 같이 탄 게 아니고 그냥 돈 내면 같이 그 배에 타게 된 원래 모르는 사람들 아니었겠습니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아프가니스탄에서 왔다고는 하지만 그게 다 원래 알던 사람들은 아니죠. 그런데 그 난민 정착촌에 있으면서 그 비슷한 또래 아이들끼리 또 뭐 거기서 엄청 친해졌지 않았겠습니까? 아이들은 그런 환경과 관계없이 또 자기들끼리 잘 놀게 됐으니까. 그래서 거기서 얻은 것 중에 하나가 lifelong friendship formed with other Tampa kids. 그 템파 배에서 만나게 된 다른 아이들과 그 망에레 수용소에서 서로 이제 엄청 친해지게 되었으며, 그렇게 알게 된 사람들하고는 지금까지 뭐 이 사람들이 아직 삶이 끝나지는 않았지만 평생 알고 지내는 사람이 된 것이죠. 그렇게 지내던 중 그 수용소에서 여기 여기로 가십시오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 하면 그 부모님과 다섯 명의 아이들이 모두 비행기에 타서 간 곳이, 아까는 지금 망에레는 오클랜드에 있는 것인데 거기에서 간 곳이 크라이스트처치예요. 크라이스트처치에 내렸더니 지금까지 이 사람의 경험을 생각해 보십시오. 군함 위에 있었고 그 아슬아슬한 배 위에 있었고 그 인도네시아 땅에 있을 때나 파키스탄에 있을 때나 누가 이 사람들을 반가워했겠습니까? 그런데 크라이스트처치에 딱 내렸더니 그 동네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서 환영식을 준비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뭐 여기에 가보진 않았으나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이 마오리 노래를 불렀을 거예요. 분명히 마오리들이 앞에서 기타 치면서 노래하고 막 그랬죠. 그러면서 그 당시의 기억을 이 사람이 두 개의 단어로 요약했어요. 그게 뭐냐?
Warmth, 따뜻함, 그리고 acceptance, 받아들임. 그것을 그 사람이 상당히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는데, 그러니까 축구장에 끌려가서 돌에 맞아 죽는 그런 상황만 경험하다가, 뭐 자기는 그렇지 않았지만 자기 주변 사람들이 그런 걸 경험하다가, 그리고 바다 위에서 오갈 데 없는 신세였다가 이제 크라이스트처치에 내렸더니 사람들이 자기를 환영하는 그런 삶이 시작된 것이죠. 그로부터 이 사람은 좋은 경험밖에 없어요. 학교에 가도 자기, 자기를 예뻐해주고, 그리고 이 사람이 곧 공부를 잘하게 됩니다. 아주 특이하죠. 육 년이 지났을 때, 이때부터 육 년이 지났을 때 뉴질랜드에서 스펠링 대회에 나갔는데 이 사람이 삼 등을 해요. 전국에서. 그때부터 공부를 잘해가지고 대학을 졸업할 때는 honors degree를 퍼스트 클래스를 받으면서 졸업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뉴질랜드의 공무원이 되고 공무원을 조금 하고 있다가 이제 이번에 미국의 장학금을 받게 되어 콜롬비아 대학으로 간 것이죠. 이 젊은이가 지금 이십 대 중반이니까 앞으로도 키위로서 좋은 소식을 많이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 사람을 다룬 이 신문 기사에 스토리텔링이라고 나오는데 아마 내가 어떤 어떤 경험했다라는 그 부분에 있어서 뉴질랜드에서는 아마 최고봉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면 뉴질랜드 사람들한테 뭐 판문점 근처에서 군대 생활했다 이런 얘기는 이제 상품 가치가 확 떨어지는 것이죠. 조금 전에 얘기했던 망에레라는 동네도 사실 키위랑 호주과자에서 다룬 내용입니다. 데이빗 롱이의 지역구가 망에레여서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근데 데이빗 롱이가 이렇게 외국에서 온 사람, 이민자들 혹은 난민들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는데 뭐라고 말했느냐 하면은 우리가 저 사람들한테 배워야 한다. 우리의 삶은, 즉 뉴질랜드 안에서의 삶은 너무나 부드럽고 안정된 것이어서 인생이 겪은 가장 큰 위기라는 게 시간 맞춰 정류장에 나갔더니 버스가 약간 일찍 출발해서 다음 버스를 타게 된 것, 그 정도가 아니냐. 반면에 외국에서 오는 저 사람들은 모두 자기 나라를 떠나서 여기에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스토리가 있었겠느냐. 우리가 모두 그 경험을 배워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죠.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호주 원주민의 조상 그리고 올리비아 뉴튼 존과 더불어서 길고 긴 호주 역사의 삼 대 사건 중 하나의 사건의 주인공인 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 가자. 오늘은 템파 사건을 거치고 뉴질랜드의 난민으로 가서 훌륭한 키위가 된 한 젊은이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